아, 저도 피아노를 좀 배워봤는데요. 제가 볼 때는 거의 신기에 가까운 <laughs> 실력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오른손은 또 되는데 왼손도 되고 같이 하면 또 안 되더라고요, 이게. 어, 제가 인라인 스케이트를 이제 나중에 어른이 돼서 배웠었는데요. 제가 어른이 된 다음에 유행을 했습니다. 뭐 그 전에 롤러 스케이트는 조금 타봤었는데, 어, 제가 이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겠다고 신발을 사고 그 다음에 어, 서점에 가서 책을 사가지고 어, 무심천 인라인, 인라인 스케이트장을 갔습니다. 가서 이렇게 신발을 신고 일어나려고 하니까 겁이 나는 거예요. 근데 어떤 꼬마가 막 요리조리 이렇게 혼자서 잘 타요. 그래서 조금 쑥스럽긴 하지만 그 아이를 불러가지고 잠깐 이리 와봐라. 아저씨가 이걸 좀 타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니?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그 아이가 그냥 타면 되는데요? 이렇게 <laughs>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책에 보면 뭐, 뭐 오른발을 뭐 십일자로 세우고 왼발로 밀면서 앞으로 가고 뭐 이런 이제 어떤 절차 이런 거를 이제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고 있었는데 그냥 타면 된대요. 그래서 이런 악기 같은 것도 어렸을 때부터 배워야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어른이 돼서 하다가 이제 포기를 했는데, 어, 여러분 그 인디 가수 또는 인디 뮤직이라는 거, 인디 음악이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? 예, 인디 음악이 뭐 예전에 그 언더그라운드 뮤직하고는 조금 뭐 다른 개념이긴 합니다. 언더그라운드 음악은 어, overground, 그러니까 유명한 그 메이저 시장에 진입하기 전인 아직 가수들, 뭐 옛날에 어, 유명해지기 전에 김현식 같은 사람들도 다 언더 출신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. 인디, 인디 음악은 뭘까요? 인디 음악. 인디 음악은 이런 거예요. 제가 어, 추구하는 어떤 음악이 있어요. 그래서 음악을 막 만들어서 어, 청주에 이상조라고 음악 잘하는 친구가 있대 해가지고 에스엠에서 연락이 왔어요. 한번 와봐라. 그래서 제가 갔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막 하고 싶은 음악을 막 했는데, 야, 요새 트렌드는 그렇게 하면 안 돼. 요 중간 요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바꾸고 마지막에는 요렇게 끝나야 돼. 그리고 뒤에 반주도 바꾸고 요렇게 막 재단을 해버립니다. 제가 하고 싶은 음악이 있는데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? 저는 선택을 해야 되죠. 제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하기 위해서는 에스엠에 안 들어가고 그냥 제가 혼자 음악을 해야 되고요. 어, 좀 그런 큰 기획사의 도움을 받고 좀 빨리 성공하고 싶으면 기획사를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때 대형 기획사에 안 들어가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하는 사람들을 인디 가수라고 하고, 그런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음악을 인디 음악 또 인디 뮤직이라고 합니다.
어, 인디뮤직 중에서 크게 성공한 가수들이 있죠. 뭐 예를 들면 어, 버스커 버스커라고 벚꽃 엔딩 이 노래 성공했던 가수가 있고, 최근에는 잔나비라는 또 어, 그룹이 있죠. 전부 팔십이 년생 원숭이띠들로 어, 됐던 잔나비라는 가수가 있는데, 어, 오늘 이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을 들으셨잖아요. 어, 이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모차르트가 굉장히 곤궁한 삶을 살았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모차르트는 당대에도 천재로 유명했던 작곡가였습니다. 어, 그 당시 작곡가들의 삶이라는 게, 어, 귀족이나 아니면 종교 지도자들의 후원을 받거나 그들에게 고용되는, 고용되어서 안정적인 삶을, 어, 그런 살고 있었는데요. 모차르트는 자기가 어떤 곡을 작곡했는데 잘 알지, 모차르트 입장에서 볼 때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야, 여기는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겠어? 뭐 이렇게 간섭을 하거나 이런 게 너무 싫었던 거예요. 그래서, 어, 세계 최초로 콘서트를 열게 됩니다. 유료 콘서트. 그래서 입장권, 입장료를 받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모시고 여기서 피아노 협주곡을 연주하게 됩니다. 어, 지금 들었던 곡도 그런 곡 중에 한 곡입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계 최초의 인디 뮤지션이었던 거죠. 물론 작곡가이기도 했지만. 자, 저에게 가끔 이렇게 묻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어, 음악을 좀 듣고 싶은데, 음악을 좀 진지하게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어떤 음악부터 들어야 할까요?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계십니다. 어떤 음악을 먼저 들어야 하나요? 음악을 좀 진지하게 들어보려고 하는데 어, 그냥 라디오만 틀면 나오는 그런 대중음악 말고 뭐 이런 클래식 음악이라든지 뭐 어떤 진지하게 들어보는 그런 음악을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좀 어렵죠? <laughs> 어, 그런데 의외로 해답은 어, 간단한 데 있습니다. 어, 이성과 감성 중에 이성과 감성이 있죠? 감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철학자 중에 니체라는 분이 있습니다. 그 니체는 여러 예술 분야 가운데서도 음악이 가장 큰 힘을 갖고 있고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얘기했었는데요. 어, 니체가 어, 이런 글을 썼습니다. 음악과 친, 친해지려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, 쓴 글이라는 글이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처음 듣는 음악의 경우 우리는 그 익숙하지 않은 것을 꺼리지 않고 일단 마지막까지 듣는 인내와 노력 그리고 관용을 가져야만 한다. 그것을 반복함으로써 친밀함이 생기고 이윽고 그 음악의 매력을 조금씩 발견하게 된다.
그럼으로써 음악이 가진 깊은 아름다움을 발굴해내고 그것을 사랑하게 되며 그 음악이 자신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간다. 이렇게 니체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사실 이러한 일은 음악에서뿐만이 아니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어납니다. 처음 보는 어떤 사람과 이야기를 나눌 때 이 사람이 어떤 얘기를 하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. 어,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무슨 의미지? 무슨 복선이 깔려 있나? 나한테 이렇게 해달라는 얘기인가? 이렇게 잘 못 알아듣죠. 하지만 그 사람과 여러 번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면 그 사람의 표정, 손짓, 사용하는 단어만 들어도 아, 이 사람이 무슨 얘기하는 거구나. 나한테 이걸 도와달라는 얘기구나. 이렇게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음악도 그런 것 같아요. 어, 왕도가 없고 그냥 여러분들이 귀에 쏙 들어오는 멜로디가 있는, 포함되어 있는 그런 곡, 또는 관심이 있는 곡, 아니면 지금 내가 듣고 싶은 곡, 이런 걸 찾아서 한번 처음에는 끝까지 들어보는 약간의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이런 걸 반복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어느덧 어, 음악을 사랑하고 음악의 매니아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충북 챔버 오케스트라의 연주회가 여러분들에게 클래식과 좀 더 가까워지는, 너무 어려, 어렵지 않은 어, 그런 음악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어, 여러분들이 또 음악과 친해지는 그런 계기가 아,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벌써 마지막 연주인데요. 어, 보로딘의 교향곡 어, 이 번 중에서 일 악장을 들으시겠습니다.